안녕하세요, 미르입니다. 오늘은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pet인 불사조를 리뷰해보겠습니다. 외형부터 진짜 멋있는데요. 여기에서 1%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불사조의 능력은 무엇일까요? 먼저 돌연변이 기계에서 가져왔다면 나이 값에 대해 1에서 4.89 나이 보너스를 받습니다. 불사조가 부활한다는 특성을 적용한 것 같네요. 그 다음 능력은 6분 40초마다 자신의 정원에서 무작위 과일 4.12개 사이를 이동하며 불타는 돌연변이를 얻습니다. 불사조가 통과한 과일들도 20%로 돌연변이를 같이 얻습니다. 이 수치는 나이와 크기에 따라 증가합니다. 이제 능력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. 총 7개의 과일에 불타는 돌연변이를 적용해 주었습니다. 이건 불타는 당근입니다. 가치를 25배 늘려줍니다. 정말 멋있죠? 이번에는 1인칭으로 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총 7개의 과일에 불타는 돌연변이가 적용되었네요. 여러분은 불사조가 좋은 것 같나요? 좋은 것 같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안 좋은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댓글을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한 분에게 제가 오늘 리뷰한 불사조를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